익산의 아들, 영등동의 아들, 여러분의 아들 임서방 정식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박수 크게 치셔도 뭐 경찰이 안 잡아갑니다. 네, 영등동에 사는 사람들 해가지고 귀한 시간을 한번 가져볼까 합니다. 귀한 분들을 두 분을 모셨는데요. 먼저 인사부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익산 영등동에서 MLB를 운영하고 있는 권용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익산 영등동에서 안경원을 운영하고 있는 곽승철입니다.
아, 정말 영등동 하면은 저 같은 경우는 지금 2003년도부터 제가 지금 거주하고 살고 있는데요.
네.
우리 사장님은 언제부터 이렇게 거주를 하시고 영등동에 계셨나요?
거주는 정말 오래 있고요. 거의 뭐 한 40년 정도 거주한 것 같고요.
아, 네네.
영등동에. 가게를 이제 운영한 것은 한 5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아, 정말 영등동의 사실이라고 봐도 뭐 과언이 아니겠네요.
그렇죠. 예, 영등동에 변화된 것을 그렇죠.
터줏대감? <laughs>
다 피부로 느끼고 보고 한 사람이죠.
네, 네. 우리 사장님.
저는 이제 익산 완전히 오리지널 토백이로서 익산에 태어나서 지금까지 이제 익산을 대학교 졸업하고 직장생활 때문에 한 8년 떠나보고 그 다음에 이제 익산의 영등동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와. 네.
근데 이제 그때부터 했으니까 제가 가게 오픈한 지가 한 2000년도 됐어요.
네네. 네네.
2000년 가을 정도? 그 정도 됐으니까 벌써 시간이 이렇게 흘렀네요.
네. 아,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여쭤보고 싶은 게, 다른 곳에서도 이렇게 그 영업을 옛날 말로 전방을 좀 열 수 있는데, 영등동에다가 이렇게 가게를 오픈하게 된 어떤 그런 계기나?
음.
그때 계기가 있었죠. 저는 원래 의류 쪽에 있었어요.
네.
제가 직장 생활을 의류 쪽을 했기 때문에 패션 쪽을 오픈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준비를 했는데 돈이 별로 없었어요.
네네. 네네.
그때.
아하.
그때는 이제 중앙동, 익산 중앙동 이제 역전 앞에 그쪽이 이제 활성화 많이 돼 있었고, 의류 쪽은.
그렇죠. 네.
또 2차 상권은 이제 대학로.
네.
근데 이제 그 중앙동에 가기에는 거긴 권리금도 셌었고, 또 월세도 좀 셌었고, 그리고 또 대학로도 그것보다는 조금 쌌지만 거기도 이제 만만치 않았어요.
셌었고. 네. 네. 그렇죠.
조금 더 괜찮은 곳에 가려다 보면.
네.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제 돈에 맞춰서 어디에서 오픈해야 될까 고민하다 보니까 여기는 이제 아파트 단지들이 굉장히 이제 활성화 돼서 이제 많이 입주를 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때가.
네네네.
그러니까 상권의 형성이 없었는데 안 됐는데 아파트 단지가 다 입주가 되면 여기가 알아보니까 전국에서 인구 밀집도가 전국 3위더라고요, 여기가.
네네. 그렇죠. 네.
그래서 아, 여기서 내가 장사만 잘하면 충분히 승부를 볼 수 있겠다. 아직 상권은 형성되지 않았지만 이런 생각에
네. 네. 그래서 좀 승부를 좀 보셨나요?
승부를 봤죠.
아, 아, 네네네.
많이 자리를 잡았죠. 예, 기반을 다지고 그랬죠.
네네. 우리 사장님은?
예. 아, 저는 직장 생활을 하다 보니까 제가 마지막 직장 생활을 신도시 쪽에서 했어요.
네네. 네.
신도시 이제 아파트가 생기는 쪽에서.
네.
근데 그때는 다 돈이 없었잖아요.
네.
대출도 안 되고 은행 턱도 높고 지금처럼 이자가 한 10% 가까이 되고.
그럼요.
그래서 야, 이게 젊은 나이에 30살에 무슨 돈이 있겠어요.
네.
그래서 부모님이 조금 돈도 해주고 뭐 제가 번 돈 갖고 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때는 우리가 중앙동을 가서 엄두를 낼 수가 없었어요.
네네네. 네. 네. 네네네.
중앙동이라는 데는 정말 전라북도 내에서도 알아주는 상권이었고 전주 객사처럼 그런 상권이어서 우리가 이렇게 들어갈 수 없는 상권이어서 아파트 신도시를 이렇게 한 직장 다니면서 한 달을 이렇게 지켜봤는데 이 자리가 딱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네. 네. 네.
아, 이게 내가 여기서 투자해서 내 몸을 젊음을 묻어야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때 투자를 했죠.
와. 아, 그러셨구나.
네.
라떼는 말이야. 요즘 그런 말들 많이 하잖아요.
네.
근데 예전에는 여기에 보면 논도 많고 밭도 많이 했었는데 요즘에 그때 이제 우리 사장님 두 분이 계셨을 때하고 저하고는 약간 느낌이 좀 달랐던 것 같아요.
네.
예전에는 영등동이 좀 어땠나요?
아까 우리 말씀하신 대로 여기 논밭이었죠, 다.
네. 네네.
그때에는.
네. 근데 뭐 네.
그런 다음에 이제 아파트 이제 들어오면서 이제 조금 더 이제 어떻게 보면 인구가 많이 이쪽으로 쏠렸고 또 인프라도 많이 갖춰졌고 또 그리고 이제 롯데마트하고 삼성 홈플러스 들어오면서 조금 더 이제 좀 안착이 됐죠.
네. 네. 그렇죠. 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예전에 보여졌던 먹거리라던가 뭐 즐길 수 있는 거리가 점차 많이 사라져가는 느낌이 들어서 조금 저는 안타까움이 좀 많이 들거든요.
네. 그 예전에 저희 놀았던 방식하고 지금 현재 바뀌는 것도 저도 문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네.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냥 이렇게 공원 가서 놀고 뭐 이런 형식이었는데 지금은 뭐 술 문화도 문화가 되는 거고 뭐 클럽 문화도 문화가 되는 거고 또 식당 문화도 이제 밥 먹는 것도 젊은 친구들이 많이 찾아다니니까 확실히 많이 변화가 됐죠.
음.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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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 영등동에서 사실 이렇게 많은 바뀌는 것도 중요하지만 뭔가 이렇게 문화적인 거라던가 아니면 시설적인 거라던가 이런 것들이 조금 다르게 좀 이렇게 단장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게, 저 같은 경우는 전주 한옥마을에 가서 공연을 많이 합니다.
음, 그렇죠. 네.
근데 볼거리도 많고 즐길 거리도 많다고 생각하는데 중요한 거는 이렇게 스토리가 돼 있지 않은 것들이 뭐냐면 닭꼬치하고는 사실은 한옥마을하고 아무 관계가 없고 전동차가 그 한옥마을하고 아무 관계가 없지 않습니까?
음, 음, 네, 네,
물론 즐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지역과에 맞는 문화, 그 지역과에 맞는 먹거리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두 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아, 공감합니다. 그 얘기는.
네.
저도 공감하고요.
그, 네.
참고적으로 얘기하면 익산에는 보석박물관이라든지 아니면 미륵사지에 대한 부분도 있고, 이런 부분 때문에 관광을 충분히 유입할 수 있는 그런 어떻게 보면 환경은 돼 있어요. 근데 이제 그분들이 익산에 와서 관광을 하고 실제 익산에서 가장 번화가가 영등동이기 때문에 영등동에 와서 뭔가 먹고 조금 더 즐기고 익산에 숙소가 부족하고 조금 건전한 모텔이 아닌 그냥 건전한 숙소를 조금 더 호텔이나 아니면 그게 뭐지?
네네. 네네네. 네. 네네. 네네.
유스 호스텔.
뭐 그런 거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조금 더 확대를 해야 되지 않을까.
네네. 네.
그러면 사람들이 단발적으로 당일치기로 뭐 미륵사지나 보석박물관을 들렸다 가는 게 아니고 좀 더 여유 있게 익산 곳곳을 둘러볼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좀 만들었으면 좋지 않을까.
네네. 네. 그 유스호텔이 저희 지금 집 근처, 그러니까 우남 샘물타운 그 뒤편 쪽으로 보이기 때문에 그걸 좀 활성화시켜서 청소년들이라던가 아니면 젊은 분들이라던가 누구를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같이 이렇게 그 즐기면서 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만들었으면 좋겠고, 물론 미륵사지하고 영등동은 좀 떨어져 있긴 하지만 충분히 뭔가를 연계시켜서 연결시켜서 만들 수 있는 것들이 분명히 있을 거다.
네. 음, 네.
그러면 사장님이 생각하기에 이런 거를 좀 젊은 친구들이나 이렇게 창업하고 싶은 친구들이 많으실 거 아니에요.
예. 네.
영등동에서 이거를 하면 참 좋을 것 같다. 뭐 이런 것이 있을까요?
어려운 숙제인데요, 그것은.
네.
굉장히. 근데 요즘 이제 트렌드는
네.
굉장히 이제 유통이 다변화되면서 어떻게 보면 상가가 메인 상권들, 역세권 상권은 말할 것도 없고, 저희 같이 이제 신상권 같은 경우도 상권이 이제 많이 침체되고 대형 유통이나 온라인 유통에 많이 이제 빼앗기다 보니까 약간 좀 침체되는 경향들이 있어요.
네. 네. 네네.
그런데 그런 이제 부분도 있지만 또 좀 전에 우리 곽 사장님 얘기한 것 같이 젊은 층들이 어디에 데이트를 한다든지 뭐 놀이 문화가 별로 없어요.
네. 네네네.
저는 이제 영등동이 그런 이제 사람들이 놀고 데이트하고 어울릴 수 있는 공간을 저희가 어떻게 구색을 갖춰서 안착을 하냐에 따라서 사람들이 이제 와서 데이트도 하고 또 젊은 친구들이 그 속에서 뭔가 아이디어를 만들어내서 새로운 창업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저희 이제 기존 세대에서 조금 더 노력해서 또 이번 르네상스를 계기로 조금 더 인프라를 더 갖춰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네. 네네네. 음. 네. 네, 맞습니다. 아. 그럼 영등동의 르네상스에 성공을 하려면 또 우리가 어떤 마음가짐과 어떻게 나가야 될까라는 바람이 있으시다면?
예전하고 틀려서 많이 단합이 많이 잘 되고 있어요. 여러 가지 프로그램도 잘 형성이 되고 있고 저희도 처음 보신 분들 되게 많았거든요.
네.
근데 이제 이번 계기로 해서 서로 밥도 먹고 뭐 맥주도 한잔하고 상가 이제 돌아가는 얘기도 많이 하고 그래서 많이 이제 좋아지고 활성화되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좋은 방향으로 잘 흘러갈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앞으로의 그러면 영등동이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말씀을 한 마디씩 해주신다면?
익산 영등동이 원래 신상권, 어떻게 보면 그 인구 밀집도, 아파트 인구 밀집도에 상권이 형성된 것 중엔 1호였어요.
바람.
1호 상권이었거든요.
네. 네.
근데 이제 역세권 상권도 굉장히 요즘은 많이 쇠퇴하고, 이런 신상권, 이제 어떻게 보면 아파트 밀집 지역에 상권이 형성된 것도 전국에 이제 여러 군데가 있어요. 저 익산 영등동도 있고, 뭐 순천 영양도 있고, 구미 인동도 있고, 전국 각지에 이제 그런 상권들이 형성이 됐는데, 지금 이제 그런 상권들도 많이 쇠퇴하고 있어요. 대형 유통이나 온라인이나 이런 이제 유통의 다변화 때문에 저는 이제 어차피 저희가 신상권으로도 익산 영등동이 선두로 다른 이제 상권들에서 많이 모방을 하고 활성화시키는데 익산 영등동이 많은 기여를 했어요.
네. 네.
전국 각지에. 지금 이번에도 새로운 뭔가 에너지와 새로운 아이디어로 뭔가 또 변화를 줘서 저희가 신상권으로 선두 역할을 했듯이 또 앞으로도 이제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이번 르네상스 사업을 통해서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네.
저는 지금 보면 익산 인구가 많이 무너졌잖아요.
네네.
지금 뭐 나오는 얘기로 27만이 뭐 무너진다 어쩐다 이제 그렇게 나오는데 인구가 적어지는 것은 익산의 문제는 아니고 전국적인 문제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근데 그 부분을 저희가 젊은 층들을 흡수할 수 있게 젊은 층들이 오면 그냥 좀 안전하고 뭐 지금 보면은 우리 이렇게 먹자골목 안에 보면은 예전에 절도 사건도 있었고 뭐 싸움도 많이 났고 이랬거든요.
네. 네. 네네.
근데 지금은 거의 그런 게 없어요. 그리고 또 젊은 층들도 뭐 과하게 음주를 많이 하지도 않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골고루 잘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익산 영등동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익산 영등동이 벌써 25년, 영등동에 사는 사람들, 이런 주제를 가지고 우리 두 분과 함께 귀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영등동에 관심을 좀 가져주시고, 영등동의 문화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져주시고, 영등동의 이 비전을 좀 관심을 가져주시고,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영등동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임인환이었습니다. 영등동 상권 르네상스 화이팅!